네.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되는 장면은 잔치로 초대되는 그림 언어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큰 잔치를 벌일 때 두 번 초대했거든요. 사전에 한 번 초대를 하고 잔치 당일날 한 번 더 까먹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런 거예요. 저희가 이번에 잔치를 여는데 당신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초대에 응하시겠습니까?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잔치에 음식을 마련해야 되니까요. 삼계탕을 100마리를 끓일지 50마리를 끓일지 파악을 해야 되니까요. 음식이 모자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초대에 응했던 사람은 반드시 두 번째 초대에 반드시 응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를 많이 겪고 있죠. 결혼식을 예로 한번 들어보면요. 청첩장을 받습니다. 그런데 어정쩡한 사이예요. 그래서 초대를 받았다는 사실이 좋기도 하지만 스케줄이 부담되기도 합니다. 다음 달에는 그 집에 결혼식이 있다고 별일 없을 것 같으니까 꼭 갈게. 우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날짜가 다가오면 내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일수록 어떻죠? 결혼식 가는 게 부담스러워요. 그보다 중요하고 급해 보이는 일이 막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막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머릿속에서. 저만 그런가요? <laughs> 예수님은 우리가 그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초대에 반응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잔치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별로 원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잔치를 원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잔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잔치의 주최자가 초대 손님들이 망친 이 잔치를 어떻게 끝내는지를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주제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잔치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별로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이 파티를 열었어요. 예수님도 그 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은 그들의 숨어있는 동기들을 들춰내었기 때문에 매우 불편하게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당신이 지금 상석에 앉고 싶어 하는데 당신은 말석에 가서 앉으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그 자리에 앉았다가 주인이 와가지고 이 자리는 사실 다른 사람을 위한 VIP 자리입니다 라고 하면 당신은 부끄러워서 얼굴이 벌게져 뒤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얘기들을 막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꼈어요. 그때 이제 한 사람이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15절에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 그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이게 지금 우리는 이제 잘 와닿지 않지만 이것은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이런 의미입니다. 자자 들어보세요. 우리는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 잔치에서 모두 다 함께 떡을 먹을 겁니다. 그러니까 기분들 풀고 우리 서로 좋게 좋게 지냅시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은 멈추지 않습니다. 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더욱 찬물을 뿌리시죠. 그 비유가 그들에겐 이렇게 들렸습니다. 그래, 맞다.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이 되지. 그런데 그건 두 번째 초대까지 응한 사람들의 경우야. 근데 아직 너희는 첫 번째 초대만 응했단다. 너희들의 삶 속에 나를 받아들이고 싶어하고 있지 않지. 그래서 나와 함께 있는 기쁨을 지금 너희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야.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이 예수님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진 것은 그가 예수님의 것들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비유를 들어보죠. 17절은 파티 당일이에요. 주인이 종을 보내어서 첫 번째 초대에 응한 사람들을 부르는 장면입니다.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18절에서 20절까지는 세 사람이 줄지어서 초대에 응하지 않는 이유를 말합니다. 정황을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 세 명의 사람들은요, 그 주인과 평소 가깝다고 알려져 있는 사람들 같아요. 한 이웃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밭을 샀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가서 그 밭이 쓸만한 것인지 한번 확인해 봐야 한다네. 또 한 사람이 말합니다. 나는 소를 5쌍이나 샀는데 아직 시험을 못 해봤으니 양해를 구합니다. 또 다른 사람 말하는 거죠. 나는 얼마 전에 장가를 들었기 때문에 아내 눈치를 봐야 한다고. 우리가 얼핏 들을 때는 이것이 그럴 만한 이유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것은 사실 모두 구차한 변명이었어요. 유대인들이 들을 때. 왜냐하면요. 들어보십시오. 고대 근동 역사가 케네스 베일리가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요, 땅을 한번 살려고 하면 최소 6개월 이상은 시간을 두고 따져보면서 고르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땅을 산 다음에 검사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소를 살 때도 두 마리가 합이 맞아서 쟁기를 몰아야 되기 때문에 서로가 이렇게 뱅뱅 돌거나 좀 이게 합을 못 맞추면 고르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소를 5쌍, 10마리를 샀다는 건 그걸 테스트하고 나서 샀다는 거지, 그렇지 않고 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인 거죠. 그런 사람이 없어요. 또한 집에 아내 때문에 먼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지금요. 그런 사람이 어떤 겁니까, 지금? 우리 남자 집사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경험적으로 어떻습니까? 둘러댈 게 없을 때 가장 하는 말이잖아요. 그죠? 우리 잘 알고 있어요, 우리는. 예. 저희 아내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냥 내가 부른다고 그래, 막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거든요. 18절 서두에서 보면요, 예수님은 그들이 모두 각각의 이유를 대었다고 말하지만 사실 같은 마음이었음을 이야기합니다. 18절 앞부분을 보죠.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그들의 마음이 같았던 거예요. 변명은 달랐지만 마음은 같았던 겁니다. 주인의 초대에 응하고 싶지 않았어요. 마음이 원하지 않은 거죠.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로는 환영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정작 마음으로는 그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 교회를 나올 때는 예수님을 영접하겠다고 쉽게 고백하지만 내 삶 속에서 그분은 주인이 되지 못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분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예요. 두 번째 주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잔치를 진정으로 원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 삶에 잔치보다 더 중요한 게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돈이나 체면이나 명예나 건강이나 당장의 쾌락일 수도 있죠. 소중한 친구나 가족이 먼저 생각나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우리는 이런 것들보다 하나님을 덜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는 거죠. 더 급하게 중요한 일로 우리는 그것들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초청장은 기분 좋게 받지만 두 번째 초대가 있을 때마다 저마다 다른 이유가 생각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주인의 첫 번째 초대에는 응하고 두 번째 초대에는 응하지 않은 이유를 그 파티가 그들의 일상생활에서 방해가 되지 않을 거라고 그들이 생각했었다라고 팀 켈러는 말합니다. 아, 그래, 언젠가 이 초대장에 내가 응해야 될 텐데, 아, 그것이 그 당시 때 내게 별로 버겁지 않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바리새인이 초대한 예수님을 바리새인이 그 불편하게 느끼기 시작했던 게 언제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그의 집에 초대받아서 들어오셨을 때 불편함을 느낀 게 아니고 그분이 너무 다가오셔서 불편함을 느낀 거예요. 자기 삶에 너무 간섭하기 시작하시니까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일상생활에 방해가 된다고 느낀 순간부터 그분은 손님이 아니라 침략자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런 감정들을 한 번씩 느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본디 사랑의 관계는요, 침략을 서로 허용하는 관계예요. 친밀한 부부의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결혼하고 얼마서 서로 느끼는 감정이 어떤 것이죠? 상대가 나와 너무 다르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 아내는 치약을 앞에서부터 짜는 사람이었고 저는 뒤에서부터 말아서 짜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 일상생활에 침략해오는 것 같아요. 앞에서부터 짜니까요. 얼마나 불편함을 느낍니까? 그때마다 전 다시 말아야 돼요. 저는 빨래를 흑과 백을 구분하지 않고 집어넣었는데 저희 아내는 저를 미개인 취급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래를 두 번 돌리는 거예요. 저는 한 번에 다 넣고 싶은데. 서로가 서로에게 침략당하는 기쁨, <laughs> 그런 이제 경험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물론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끝까지 평생 싸우는 부부들이 있어요. 그런데 좋은 부부로 나아가면 반드시 상대에게 침략을 당해줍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없던 부분들이 개발되기 시작하죠. 하나가 되어가는 기쁨을 누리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관계는 상대의 침략을 허용해 줍니다. 왜냐하면 상대를 신뢰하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하나 되어가는 기쁨을 느껴요. 그것이 선한 침략이에요. 선한 침략. 저는 결혼 전보다 11년이 지난 지금 훨씬 더 사소한 것까지 저희 아내에게 종종 물어봐요. 그러면 더 좋은 지혜를 얻습니다. 남자들은 여자의 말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 더 좋은 결과를 대부분 얻더라고요. 내 뜻대로 할 때보다 더 좋은 결과를 봐요. 저도 아내의 선한 침략 때문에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C.S. 루이스는요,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아끼는 것 중에 하나님께 내어주지 않은 것은 결코 진정으로 자신의 것이 될 수가 없다. 무슨 말이죠? 내가 아끼고 막 드리고 싶지 않은 것이 있잖아요. 그것을 내가 갖고 있으면 더 내 것이 될 것 같지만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을 건강하게 소유할 수 없다는 겁니다. 건강하게 다룰 수 없어요. 뭐 자녀든 내 남편이든 내 건강이든 내 재정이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원해야 되는 이유는 그분을 제외하고 세상 모든 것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것들이 중요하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원해야 되는 이유는 그래야 예수님께서 그 중요한 것들을 건강하게 다스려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들을 위해서라도 초대에 응해야 돼요. 그분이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오늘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스케줄에 집주인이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주제입니다. 잔치의 주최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님들은 단순히 이렇게 말한 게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늦게 가도 될까요? 급한 일이 생겨서요. 제가 빨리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랬다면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빈 자리를 채울 필요도 없고 먼저 온 사람들과 식사를 하고 있으면서 기다리면 되잖아요. 근데 그들은 참석을 면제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정말 미안하다며 먼저 다음 약속을 내가 좀 잡고 싶다고 언제 당신 시간이 되냐고 물어보지 않았어요. 왜요? 그들은 집주인과 함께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랬다면 무엇이 문제였겠어요? 다음 약속을 그가 잡았다면요. 근데 그들은 그냥 거절한 거예요. 나와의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미안해하는 기색이 전혀 보이질 않았어요. 누가 그랬습니다. 속이 상한다는 건 내가 그 사람에게 마음을 많이 줬기 때문이라고요. 파티를 벌이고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을 좋아하는 저는 그 주인이 어떤 기분이었을지 너무 잘 알아요. 저희 청년 중에서 한 친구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은 사람 중심이고 사랑 중심이잖아요. <laughs> 목사님 사람과 사랑 중심이잖아요. 이런 말씀하더라고요. 아닙니다. 저는 그리스도 중심이에요. <laughs> 근데 저는 진짜로 사람을 좋아해서 뭐 집에 초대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막 파티를 벌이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 준비하는 기쁨을 알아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막 준비하고 뭘 사 먹일까, 뭘 막 만들어줄까 준비하고 며칠 전부터 집을 막 온통 청소하고 저희 아내는 싫어하지만 막 그렇게 해요. 예. 그런데 약속 당일날 음식 준비 다 했는데 30분 전에 연락이 온 거예요.
오늘 못 가게 되었다. 아, 내가 깜빡했었다. 그럼 제 기분이 어떨까요? 여러분들 그 감정이 어떤 것인지 충분히 예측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상대가 나만큼 나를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 우리는 분노하게 되죠. 속상함을 느낍니다. 처음부터 약속을 잡지를 말든지. 21절의 주인은 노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24절은 그가 그들을 앞으로의 잔치에서 영영 오지 못하도록 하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이제 이 집주인은 잔치를 어떻게 할까요? 그는 모든 음식을 갖다 버리고 이제 대문을 걸어 잠궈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는 그 잔치에 초대하기에 자리가 부족해서 초대할 수 없었던 이들을 초대하러 나갑니다. 종을 보내죠. 먼저는 이웃 중에 몸 약한 자들을 초대하러 갑니다. 그 다음엔 성읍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21절에 보면요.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23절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여기서 먼저 살펴봐야 될 것은 그들을 데려올 때 강권하라는 표현이에요. 이것은 강제로 데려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절박하게 권유해야 될 필요성을 말하는 거예요. 왜 절박하게 권유해야 되느냐? 저들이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믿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고대 근동 역사가 케네스 베일리가 그들이 이런 식으로 반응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거짓말이야, 그것은. 그렇게 지체 높은 사람이 나를 초대하다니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 내가 누군지 보라고. 나를 초대한 이유는 둘 중에 하나일 거야. 그가 잘못 초대했든지 아니면 그 주인이란 자가 얼마나 지체 높은 양반인지를 내 앞에서 과시하려고 그러는 걸 거야. 그들은 그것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납득할 수 없는 겁니다. 초대해도. 초대에 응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 스스로 자신들이 자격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한 유대인 학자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성읍 밖에 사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을 불러 부자들의 상에서 먹게 해줄 자격이 없다고 여겼기 때문에 그들을 진정으로 기다리면서 환영하는 사람이 있음을 확인시켜줄 사람이 필요했다. 그들을 진정으로 기다리며 환영하는 사람이 저기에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줄 누군가가 필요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런 분이 있어요.
결론 맺기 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오랜 옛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기름진 잔치를 여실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이사야서 25장 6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를 연회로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여기서 기름진 것은 고기의 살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민을 위해 잔치를 벌이시는데 지금 살과 포도주 잔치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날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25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리고 있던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여있던 덮개를 제하실 것입니다. 수건을 걷으세요. 유대인들은 이것을 단번에 알아들었습니다. 모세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것을 기억했을 거예요. 수건을 제한다는 것은 그날에 그 잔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들이 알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8절이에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사망이 멸하신다. 그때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우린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주인이 자신의 잔치에 초대하기 위해서 거리로 보낸 종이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이 이 후미진 땅으로 내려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은 마음이 가난한 자를 찾아다니셨습니다. 몸이 불편한 자들을 찾아다니셨죠. 맹인들과 삶의 다리를 절뚝절뚝거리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도무지 자신이 없는 자를 찾아다니셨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초대를 받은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초대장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초대에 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초대는요, 세상에서 여러분을 초대하는 어떤 잔치보다 더 성대하고 만족스럽습니다. 이 땅의 어떤 즐거움도 여러분의 모든 수치와 눈물을 제하지 못하지만 그분의 잔치에서는 여러분들이 눈물을 닦을 수 있어요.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떠오르는 변명들을 물리치십시오. 저분의 초대는 나를 당황스럽게 만들 거야 라는 내면의 소리를 물리치십시오. 그분만이 진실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십니다. 그것이 의심스러울 때 자신의 살과 피로 잔치를 벌이신 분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의 사랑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분의 초대를 오해하지 않고 응하여서 그 기쁨의 만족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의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안에 두려움들이 있죠.
하나님의 첫 번째 초대장을 받는 것은 좋았습니다. 천국에 갈 수 있다니, 구원을 받을 수 있다니, 내 삶에 은혜가 있다니. 두 번째, 그분의 나라에 들어오라는 그 부르심 가운데 우린 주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내 배우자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고, 아직 내 자녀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고 취업이 남아있고, 우리 부모님을 돌봐야 되고, 건강의 문제와 가족의 재정의 문제들, 내일에 대한 시급한 문제로 내가 오늘 이것을 하지 않고 내가 몇 날 며칠을 저것을 하지 않으면 내가 앞이 캄캄해서 보이지가 않는데 두려운데 내가 그 초대에 응할 수 있을까? 아니, 무슨 예배냐고, 무슨 훈련이냐고, 무슨 교회에서 잔치를 벌이냐고, 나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근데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 손에 쥐고 있을 때보다 하나님 손에 맡겨드릴 때가 더 안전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손에 내 모든 삶의 근심과 걱정을 맡겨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셔서 다스려 주시는 분을 신뢰하면서 그분께 내 삶을 맡겨드리고 오직 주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그것을 위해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